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빡빡이 <laughs> 머리 많이 길렀습니다. 예, 제가 막 돈이 아깝고 이래가지고 솔직히 살짝만 보일게요. 제가 옷을 안 입어가지고 여기서 제가 머리를 깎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항상 머리는 이쪽부터 깎는 게 낫습니다. 이렇게 천천히. <laughs> 머리 깎는 모습 처음 보십니까? <coughs> 이렇게 다니면은 괜찮겠습니까? 이렇게 잘 안 보이네. 내가 <coughs> 약간 뒤로 가야겠네. 자, 이제 옆에 갑니다. 이 순서대로 잘 깎아야 됩니다. 못 깎으면 큰일 납니다, 이거. 잉. 아이고, 아우, 다리야. 아, 솔직히 유튜브 방송하면서 머리 깎으려는 게 많이 힘드네요. 이렇게 다니면 어떻게 될까? 이렇게 다니면. <laughs> 이렇게 다니면은 상당히 웃기겠죠. <laughs> 그러나 저는 빡빡이가 좋습니다. 돈 아끼고. 눈이 잘 안 보이니까. 저는 솔직히 스트레스 받으면은 이렇게 머리를 깎습니다. 솔직히 스트레스 받으면은. 근데 뒤가 안 보이니까, 뒤가. 자, 어떻습니까? 내 머리 깎는 솜씨. <laughs> 자, 뒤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죽겠다. 아이고, 아이고. 예, 여러분. 아, 여기. 자, 빡빡이는 항상 이렇게 머리 깎습니다. <laughs> 다 된 것 같네요. 맞죠? 예. 뭐, 중원, 뭐, 제 머리 못 깎는다 하지만 깎을 수 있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